자, 288번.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1번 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 얘는 2분의 1이래. 그리고 코사인 알파 더하기 사인 베타가 4분의 1이라니, 맞지? 그때 우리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얘는 이거 공식 뭐야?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맞나? 곱한 거를 알면 바로 쓰는데 얘는 더한 거다 이거야. 근데 이 두 식이 이 두 식도 이렇게 있으면 사인 코사인은 얘들 더한 것만 있어도 곱한 걸 찾아낼 수 있지. 어떻게? 양변을
제곱.
제곱! 그렇지. 자, 양변 제곱하면 바로바로 탁 튀어나온 건 아니고 일단 한번 볼게. 얘는 어떻게 돼? 양변 제곱하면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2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베타가 되겠지, 맞지? 그리고 우변은 제곱하니까 4분의 1 됐네요. 다음 여기서도 일단 제곱을 해주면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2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 하면 16분의 1이야. 각각을 사용을 하지 못해. 왜? 얘가 알파 베타 각이 다르니까 이 두 개씩을 통째로 더해줘야 나오는 거야.
왜요?
이 두 개씩을 통째로 더합니다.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제? 1이 되는 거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왜 더해요?
요거 여기 더했지. 그냥 각각은 얘랑 얘랑을 해결 못 하잖아. 이 두 개씩을 통째로 밑으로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해서 이제 1이 되거든. 1 더하기, 자, 이거 이거 더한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친구를 내가 x를 할게, 알겠지? 얘가 x야. 이렇게 눈 x 하면 그리지 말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만큼을 x를 하면 이렇게 쏙 더해버리면 요거 얼마 돼? 2x 되지. 맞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여기 있잖아. 근데 두 배잖아, 맞지? 그래서 2 앞으로 빼내서 2x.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더해도 얼마? 1. 자, 얘는 더하려 그러면 16분의 4가 돼야 되니까 16분의 5 됐네. 그럼 2x가 16분의 5 마이너스 2가 되니까 2x는 마이너스 16분의 32에서 5를 뺐으니까 27 되나? 그럼 2 나누면 x라는 애는 마이너스 32분의 27이 되는데 이렇게 있네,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32분의 27인 거야. 그럼 괄호 2번도 똑같은 애야. 양변 제곱한 다음에 그 두 개씩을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할 건데 얘도 아마 더해서 쓸 거야. 중간에 부호나 이런 것 때문에.